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실 텐데요. 역대하 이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 장 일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칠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팔만 명과 이를 감독할 자 삼천육백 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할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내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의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 하나니 내 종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이만 고루와 보리 이만 고루와 포도주 이만 밧과 기름 이만 밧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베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워 욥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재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십오만 삼천육백 명이라. 그 중에서 칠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팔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삼천육백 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어리석고 우둔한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가 있게 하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이제 역대하 말씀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데요. 역대하는 솔로몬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예배 중심의 삶을 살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를 받는 것을 어제 이야기가 되고요. 오늘 구체적으로 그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솔로몬의 지혜는 세 가지입니다. 먼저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어떤 일을 실행할 수 있는 실행 능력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관계 능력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 솔로몬의 관계 능력입니다. 아마 오늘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처음 이야기한 이 구절과 또 마지막에 십칠 절부터 이야기한 구절이 서로 쌍을 이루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절을 보면 솔로몬이 이에 짐꾼 칠만 명과 산에서 떠, 돌을 떠낼 자 팔만 명과 일을 감독할 자 삼천육백 명을 뽑았다라고 얘기해서요, 총 십오만 삼천육백 명의 숫자가 나옵니다. 근데 마지막 구절을 보면 그 십오만 삼천육백 명이 이방인들의 숫자고요. 이스라엘과 함께한 이방인들의 숫자고, 그들을, 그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대신해서 일을 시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일이 우리에게는 뭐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일인 것 같지만 이 사람들은 지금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시켰다라고 할 때 우리가 무슨 생각이 드냐 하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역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역을 할 때, 그리고 바벨론에 포로로 살았을 때 그들은 그 나라를 위해서 고역을 감당하는 사람들이었는데요. 드디어 솔로몬 시대 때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일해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예배드리는, 어쩌면 구약에서 보여지는 상징적인 축복의 의미를 앞과 뒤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높이실 땐 이런 일이 벌어진다라는 것, 이것이 오늘 솔로몬의 지혜의 결말이 아닐까라고 생각해서요. 이 부분을 통해서 오늘 이야기를 풀어낸다면 훨씬 더 쉽게 이야기를 풀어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우선순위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그리스도인의 삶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과 관계하는 것이 지혜지 세상에서 돈 잘 벌고 성공하는 것이 절대 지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아무리 잘 살아도 아무리 잘 살아도 그 종착역이 죽음입니다. 그래서 헛되고 헛된 것 아니겠습니까? 더 많은 것을 쌓아놓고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갔지만 마지막에는 그 자리를 유지할 수도 없고요. 가진 것도 내가 소유할 수도 없는 것. 죽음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다가올 때 우리는 인생이 얼마나 허무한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 되실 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죽음의 문제가 완전히 사라져버리고요, 우리의 인생은 영원한 삶을 사는 인생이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첫 번째 솔로몬 왕의 지혜의 첫 번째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는 겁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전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는 겁니다. 이방의 모든 신전은요, 그 신이 거기에 산다, 그 궁궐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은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건축물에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 솔로몬도 이렇게 얘기해요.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름을 놓는다는 것이죠. 이름을 놓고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이지 거기에 진짜 하나님이 사신다라는 개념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육십육 장에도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하늘은 내 보좌요 땅은 내 발판이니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어느 곳에 가두어 놓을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라면 하나님이실 수가 없죠. 하나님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그분이 명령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다, 오늘 솔로몬은 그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본래, 본래 성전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한 자리에 건물을 만드는 성전을 원치 않으시고요. 다윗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장막을 원하셨어요. 네, 너희들이 어디를 가든지 내가 함께 하리라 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은 함께 계실 장막을 원했는데 실제로 다윗도 그렇게 원했고요. 솔로몬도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전을 짓고 싶습니다는 그 마음을 받으셔서 허락하신 것일 뿐이지 이 성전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만약에 솔로몬 성전이 궁극적인 하나님의 목적이었다면 바벨론이 와서 이 성전을 무너뜨릴 수가 없죠. 예. 스룹바벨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족합니다. 건물은, 건물은 절대로 성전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요한복음 일 장에 이야기하지, 이야기하지 않으세요. 육신이 장막을 입고 예수님의 육신이 이 땅에 오셔서 성전 되신 것이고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삼 장을 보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성전이 되는 것 아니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이 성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린다면 이 자리는 성전의 의미를 갖고 있죠. 그렇지만 이 건물 자체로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뭐 오늘은 이 건물이었다, 내일은 뭐 웨어하우스였다, 그 다음에 뭐, 뭐 식당이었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건물을 크게, 건물을 좋게, 건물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 그리고 건물을 웅장하게 짓겠다는 것, 여러분 이거 다 착각입니다. 예전에 어느 한 교회 교회가 그 목사님이 무리를 하셔서 건물을 크게 짓고요, 나중에 그 크게 진 건물 때문에 결국 은행에 차압을 당하고요. 와, 나중에 보니까 정말 비참하더라고요. 이런 건물이 아닙니다. 건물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고 라고 이야기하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 여호와의 이름을 예배하는 자, 여호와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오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가 무슨 생각이 드냐 하면요, 구약에는 성전이 있겠지만 신약에는 여호와의 이름을 두는 곳이 어느 곳이냐면 교회라는 곳입니다. 교회가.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도 결국 여호와의 이름이 있는 거죠. 근데 여호와의 이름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곳이 됩니다. 그래서 뭐 사도행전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름이 얼마나 대단한지에 대해서 얘기할 때요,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능력 받음을 기뻐했다, 당연시 여겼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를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교회는 사람이 그렇게 건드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니라. 여러분, 교회는 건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 제가 예전에 들었던 말 중에요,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메시, 아무리 호날두라는 선수가 탁월한 선수라고 해도요, 팀을 이기는 선수는 있을 수 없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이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이 있는 곳입니다. 예수가 머리 되시고 몸된 교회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두렵고 떨림으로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교회 공동체가 잘 세워지기 위해서 성도님들이 셀로 기도해주고 셀원들을 담당하고 하는 모든 일들은요, 교회 공동체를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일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여호, 보이지 않는 여호와의 이름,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요. 이게 막말로 뭐, 뭐 부처가 하나 있거나 뭐가 있거나 실제로 건물이 막 중요하다면은 교회는 뭐 보여지는 건물 때문에라도 경외감이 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예전에 어, Greek Orthodox 교회 한번 갔었어요. 야, 들어가는데요. Greek Orthodox 교회는 가면 웅장함이 있습니다. 뭐 카톨릭 교회도 여러분 그런 느낌만 받으셨을 텐데요. 그냥 그 건물 자체로 압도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면 아, 야, 이게 뭐 하나님의 어떤 뭐 신적인 뭐가 느껴진다라고 할 정도로 보통 사람들은 경외감을 그 건축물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건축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느껴진 게 아니라 그 성도로서 느껴집니다. 우리가 보잘것없는 사람처럼 보이는 그 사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할 수 없고요. 그 지체들이 함께 모인 공동체는 절대로 함부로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솔로몬의 지혜예요. 솔로몬은 성전 중심입니다. 그래서 가장 지혜를 먼저 받았을 때 그는 성전을 시작하고요. 아까 두 번째 실행 능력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우리가 어떤 일을, 어떤 일이 중요하다고 얘기할 때 이상주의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 만나면요, 매일 이상적인 얘기만 하는 거예요. 교회는 이래야 되지 않습니까? 뭐 뭐는 이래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말은 하는데 실제로 자신의 삶 가운데는 하나도 하는 일은 없어요. 예. 오늘 솔로몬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이 제일 먼저 한 게 무엇입니까? 삼, 이 절에 보면은 짐꾼들 만들었죠. 삼 절. 솔로몬이 사 절, 사절을 두라마, 두로왕 히람에게 보내서 그 백향목을 구하고요. 그리고 사람을 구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인 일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주의가 절대로 신앙이 아닙니다. 우린 거룩해야 됩니다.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백 번 천 번 말할 거 없이요. 그냥 내가 거룩한 말 하면 됩니다. 아, 교회는 기도하는 곳입니다. 예, 맞습니다. 내가 기도하면 됩니다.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실행 능력이라는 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요.
그 귀한 성전을, 성전이라는 내용물을 담아낼 수 있는 그릇이, 그릇, 그릇인 그 성전을 만들어내야 내용물이 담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솔로몬 오늘 실질적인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육 절을, 칠 절부터 보면요, 당신은 금, 은, 동철을 제조하고 홍색, 자색, 뭐 실로 직조하여 아로새길 수 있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 보내소서, 이렇게 얘기해요. 이번에 미국의 그 현대 공장인가요? 그 공장에 있었던 사람들이 뭐 비자 문제로 이렇게 다시 돌아오고 하는데, 그 이야기 듣다 보니까 그런 공장을 만드는데 한국의 기술자가 꼭 필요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일을 할 수 있는 진짜 기술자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 솔로몬이, 솔로몬이 하나님의 큰 성전을 짓기 위해서 진짜 필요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요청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요, 사람만 필요합니까? 아니죠. 재료도 필요하죠. 그래서 팔 절에 이야기합니다. 레바논에서 백향목, 잣나무, 백단목, 이런 것들은 레바논의 삼림에 있는 나무들이니까요. 이런 재목들을 나에게 보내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도 보내주시고 재료도, 건축 자료도, 재료도 보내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실질적입니까? 예. 처음에 짐꾼들, 그다음 벌목꾼들, 그리고 감독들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아로새길 줄 아는 전문, 전문인도, 어, 전문인도 구하고요. 그리고 필요한 나무도 구하고요. 그래서 솔로몬의 성전이 아름답게 만들어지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한 교회가 제대로 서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을까요? 우리는 그 사람의 이름들을 다 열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뭐 기억나지 않겠습니까? 그때 이 사람이 이런 헌신을 하셨지, 그때 이 사람이 이런 기도를 하셨지, 이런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예전 교회는 교회 요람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교회 연혁을 쫙 만들었어요. 그 연혁 만들어서 연혁을 보면은요, 몇 년도 몇 월에는 무슨 일이 있었고 몇 년도 몇 월에는 무슨 일이 있었고 쫙 연혁을 만들어요. 여러분, 실제로 연혁을 만든다 안 만든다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함께 만들어져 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가 더 무서운 건 뭐냐면요, 이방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이방인들도 만들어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만, 우리끼리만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별것 아닌 것 같았던, 우리와는 상관없었던 것 같은 그 이방인들도 만들더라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얘기한 것 같은데요, 그 사람 교회 안 나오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한번 교회 나오더니, 그때가 교회 건축할 때였는데 자기가 헌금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당장 그 다음 날 자기가 수표 써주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재정장로님 가셔서 수표 받아서 엘리베이터 만들었는데요. 여러분, 제가 그거 보면서 뭘 느꼈냐면요, 야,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들은 이렇게도 보내주시는구나.
예전에 에노키 목사님이란 브라질의 목사님, 그 목사님은 다 성지에서 기도하고 있었답니다. 건축을 하면서. 그랬더니 차가 한 대가 뜩 쓰더래요. 그러더니 거기서 사업가가 한 사람 내리더랍니다. 그래서 뭐 필요하냐고. 그래서 우리 그때 유리가, 교회 성전 유리가 다 필요했더니 육만 불인가요? 그 성전 헌금을 수표로 써주고 갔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단순히 뭐 돈이 있다 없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요. 오늘 이방인들이 함께 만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나서 우리가 신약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이 믿음을 칭찬했던 사람이 로마의 백부장이더라고요. 사도행전을 보면은 사도행전의 큰 역할을 감당했던 그것도 게다가 두 장씩이나 나와요. 십 장, 십일 장에 등장하는 백부장 고넬료도 나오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기 시작하면서 사도 바울의 복음이 로마에까지 전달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제한적인 한계를 벗어나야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모든 사람들을 함께 사용하셔서 일하게 하십니다. 이게 지금 솔로몬이 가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지혜죠. 어마어마한 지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요. 솔로몬의 관계 능력이에요. 자, 오늘 잘 보시면요. 삼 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지금 때에 이루어진 관계가 아니라 아버지 때에 이루어진 관계라는 거예요. 이 관계가요. 어떤 사람은 관계를 잘 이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사역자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은 했어요. 예, 그러니까 함께 일했던 그 사역자들, 함께 일했던 사역자들이 아, 떠날 때 다른 건 몰라도 그 사람 잘 됐으면 좋겠다, 잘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끝나고 나서도 나중에 만났을 때 정말 그때가 행복했다고 얘기할 수 있는 사역자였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지만 전부 그렇게 되진 뭐 않더라고요. 어, 산다는 게 그렇잖아요. 근데 오늘 아버지 때의 이 관계가 계속 아들의 때까지 이어진다는 것 정말 좋지 않습니까? 예. 이런 관계가 이어지려면요, 얼마나 많이 노력해야 되는지 몰라요. 관계를 끊는 것은 쉽습니다. 성질 한번 부리면 관계는 그 자리에서 끊어집니다. 신뢰라는 건 쌓기는 어려운데요, 무너뜨리는 건 너무나도 쉽습니다. 오늘 다윗을 한번 보십시오. 솔로몬을 한번 보십시오. 솔로몬은 자신, 자신의 아버지였던 다윗이 맺었던 관계도 귀하게 여겨서 또 부탁하지 않습니까? 게다가 얼마나 겸손하게 부탁을 하는지, 제가 이 성전을 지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요. 그리고 당신이 이런 것들을 저에게 보내주셨으면 좋겠고요. 당신, 당신에게 제가 십 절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이만 고루, 보리 이만 고루, 포도주 이만 밧, 기름 이만 것을 주리라. 이거는 give and take 아니에요, 여러분.
좋은 관계는요, 주고받는 관계죠. 한쪽에서만 계속 준다면 어떻게 그게 좋은 관계가 되겠습니까? 한쪽에서만 계속 받는다면 어찌 그리 좋은 관계가 되겠습니까? 지난주에 젊은 셀 모임을 갔더니요, 젊은 부부들이 참 잘 모였더라고요. 그래서 얘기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는 셀 모임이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각 사람 각 사람 자기가 뭐 음식을 뭐 사오기도 하고 뭐 하기도 하니까 누구네 집에 모이는 것도 별 부담도 되지 않아요. 음식도 각자 각자 가져오니까. 그리고 또 각자 각자 가져오는 그 음식이 얼마나 풍성하고 버라이어티한지 제가 그 음식 보면서 야, 참 감사하다. 그리고 함께 만나서 이야기하고 또 아기들은 아기, 아이들끼리 함께 이야기하고, 야, 이 서로서로 주고받는 이 은혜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이 이렇게 아버지 때 이루어진 관계를 잘 유지했을 때 그럼 후람은 어떻게 얘기할까요? 그 다음 십일 절로부터 보면은 후람이 솔로몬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십일 절 중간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십이 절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십이 절 뒤에 하나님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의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더이다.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산상수훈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들 앞에 비추게 하여 사람들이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착한 사람입니다. 악한 사람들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과 거래를 할 때나 사업을 할 때나 무엇을 할 때도요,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예. 어떤 사람 만나면 꼭 손해를 끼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 만나면 꼭 유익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유익하게 하는 사람, 이 사람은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죠. 야, 예수 믿는 사람인데 사기를 쳤다더라, 예수 믿는 사람인데 이랬다더라 라고 얘기하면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믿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영광받지 못하십니다. 오늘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관계가 얼마나 대단한지 이제 알 것 같다라는 겁니다. 솔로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배웁니까? 그는 성전 중심, 여호와 하나님 중심. 실은 우리 자녀들에게 매일 귀에 못이 박히도록 이야기할 건 이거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라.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다 헛된 것인 거야. 예배 중심으로 살아야 돼. 기도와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돼. 하나님이 너의 삶의 주인이셔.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함께 기도하는 사람 되어야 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야 돼. 하나님 중심, 성전 중심, 예배 중심, 솔로몬의 지혜 중심이 여기에 아닙니까? 두 번째, 이 일은 이상주의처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상은 높게 가질지 몰라도, 꿈은 높을지 몰라도 삶은 낮아질 대로 낮아져서 그 일을 이루어야 돼. 완성해야 돼. 이상주의적인 이상한 말 하지 말고 하루하루 아침에 일어났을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것, 땅을 발에 붙이고 사는 인생 돼야 돼. 세 번째, 너와 관계를 맺은 사람들에게 하루아침에 끊지 말고 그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고 그 관계 속에서 주고받음, 이것이 서로라는 이야기인데요. 서로 간에 좋은 관계를 누리는 사람, 그럼 이게 지혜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고 나서 보니까 마지막 구절이 이제 이해가 되는 거예요. 다윗의 인구조사와 솔로몬의 인구조사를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살았던 사람, 살았던 이방인이 십오만 삼천육백 명이요. 이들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짐꾼과 벌목꾼과 감독이 되었더라. 드디어 하나님이 그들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셔서 세상 가운데 다스릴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가의 삶이 어떤 삶이 되어야 이런 지혜를 얻을 수 있을지 알지 않습니까? 성경은 성경대로 시큰 보고 삶은 삶대로 따로 사는 사람 되지 마시고 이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성육화되어서 이 말씀이 내 삶의 하나가 되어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삶이, 우리의 자녀의 삶이 복받는 귀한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고 오늘 솔로몬의 지혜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허락하신 이 지혜는 성전 중심, 예배 중심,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가 오늘 솔로몬의 지혜 첫 번째가 된다는 우선순위의 문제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솔로몬이 이 일들을 행하기 위하여 사람들을 인구를 조사하고 또 두로왕 히람에게 필요한 사람들을 부탁하면서 필요한 재료를 부탁하면서 실질적인 일들을 행할 수 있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실질적인 실행 능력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게다가 오늘 솔로몬은 관계적인 측면에서 아버지 때 맺었던 그 관계가 계속해서 아름답게 이어져서 자신의 삶 가운데도 이 관계를 통해서 큰 유익을 얻고 또한 자신만 유익을 얻는 것이 아니라 두로왕 후람도 이 유익을 얻는 서로 윈윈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흘러넘치는 복된 관계를 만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이 지혜롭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